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27일 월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을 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또 어제 은혜 가운데 또 예배 잘 드리게 하시고 월요일 아침에 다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온몸을 주님 앞에 묶어 드립니다. 오늘 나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94장, 예전 찬송가는 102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3절로 26절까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로 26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거절하는 신앙 이런 제목으로 어제 주일 예배 때 했던 메시지를 요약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란 무엇인가? 이 기독교 신앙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그리하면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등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배와 그물과 가족과 그리고 자신의 직업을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그동안 따라갔던 것을 거절해야 됩니다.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나 결심했네 주 따르기로. 나 결심했네 주 따르기로. 나 결심했네 주 따르기로. 뒤돌아보지 않겠네. 여러분, 주님을 따르기로 했다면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기웃거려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몰라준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은 그동안 우리가 쫓아갔던 삶을 거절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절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누가복음 14장 26절에 예수님께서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라 라고 말했는데, 여러분, 여기 미워한다 이 말은 얼굴도 다시 보지 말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모든 것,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앞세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것들은 미워하는 것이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도 상대적으로 미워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가장 귀한 것을 거절하고 가장 귀한 것을 미워했던 믿음의 사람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의 부모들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부모는 믿음을 위해서 임금의 명령을 거절했습니다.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이 살 당시 애굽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혹한 핍박을 받을 때였습니다. 요셉을 모르는 왕들이 일어나고 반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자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을 향하여 두려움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날 때 이들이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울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들에게 가혹한 고역을 시키고 그래도 계속 생육하고 번성하니까 나중에는 남자아이를 낳으면 무조건 나일강에 버리라고 하는 이런 가혹한 명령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는 죽어야만 하는 이런 환경 가운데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부모들은 갓 태어난 아이를 죽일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아이 이전에 하나님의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이를 모세를 죽이지 않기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몰래 석 달을 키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국법 지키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국법이 하나님의 법에 어긋났기에 그들은 생명을 걸고 국법 지키는 것을 거절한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들고 풍악이 울릴 때 모두 금신상에 절하라고 하는 왕의 명령을 거절했습니다. 로마 제국이 제국의 정신적 통일을 위해서 황제를 숭배하게 했을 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황제 숭배를 거절하고 순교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하에 있을 때 신사참배를 강요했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신사참배를 거절하고 순교하거나 옥고를 치루었습니다. 콜로라도 제과점 주인은 필립스는 동성애자 커플의 웨딩 케이크 제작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소송을 당하고 이로 인해 증오 메일과 불쾌한 전화와 심지어 살해 위협을 받는 등 엄청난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들이 모두 거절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법이 국법보다 우선했기 때문이죠. 모세의 부모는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버리라고 하는 임금의 명령을 거절했습니다. 둘째로 거절한 사람은 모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면 모세는 믿음으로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장을 보면 모세의 부모는 모세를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을 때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하숙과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그것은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는 곳이었는데 결국 바로의 공주는 모세를 발견하고 자신의 양자로 삼고 왕궁에서 키웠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제 애굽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장성했을 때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습니다. 모세는 당시 최고 대국 에집트의 왕이 될 수 있는 지위를 거절하고 자신의 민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렇게 거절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25절 말씀 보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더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더 좋아하는 것이 생기면 덜 좋아하는 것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더 좋아하면 덜 좋아하는 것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 웬만한 약점은 약점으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사랑이 그 약점보다 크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랑이 식으면서 약점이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모세가 거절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더 가치 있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기꺼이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위치를 버릴 수 있었던 것은 세상 보화가 하나님의 상주심, 하나님의 상이 세상 보화보다 더 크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마리아가 300 데나리온이나 되는 이 귀한 향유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을 수 있었습니까? 그것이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것이 그것은 300 데나리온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임을 거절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떻게 애굽의 왕 되는 것보다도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것이 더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까요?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가운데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모세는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그 인도하심에 순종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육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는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절해야 될 것을 거절하지 못하고 질질 끌려다닙니다. 그러나 영에 속한 신자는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거절할 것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현세에서도 내세의 능력을 맛보면서 성령의 권능을 체험하면서 살아갑니다. 혹 이제까지 거절할 것인데 마땅히 끊어버려야 될 것인데도 불구하고 끊어버리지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까 불렀던 나 결심했네 주 따르기로, 이 복음성가의 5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ill you decide now to follow Jesus? Will you decide now to follow Jesus? 예수님을 따르기로 지금 결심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우리들은 거절해야 될 것을 거절해야 됩니다. 즉각적으로 끊어버릴 걸 끊어버려야 됩니다. 혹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아직까지 끊어버리지 못한 못된 습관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차든지 더 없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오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끊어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요? 주님, 내가 지금 당장 거절하겠습니다. 당장 끊어버리겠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역사하시지만 우리는 그 역사하심에 순종하지 못하고 이제까지 질질 끌려다니며 살지 않았습니까? 이제 오늘 이 시간 나의 모든 못된 습관들, 끊어버려야 될 것들 단호하게 끊어버리며 진정 모세와 같이 결단하는, 거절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